우선 공부하기 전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전황에 대해서 간략히 제가 제 나름대로 분석한 현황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어떤 사람은 푸틴이 미치광이라고 합니다. 어떤 목사가. 이렇게 성경대로 믿는 교회 목회자 같은데, 여러분, 푸틴 미치광이 아닙니다. 아마도 전 세계 지도자들 중에 IQ가 제일 좋을 겁니다, 푸틴이. 왜냐하면 전직 KGB 요원은 아무나 뽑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국정원도 마찬가지지만 냉철한 계산을 가지고 전쟁을 수행하고 있는 겁니다. 냉철합니다, 그의 계산은. 물론 이제 그가 모르는 것이 성경에 이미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공격할 것이다, 휴거 직전 직후에 이 예언의 첫 단추를 자기가 이제 끼는 줄은 잘 모르고 있죠. 그러나 우리는 예언의 관점에서 보기 때문에 더 큰 그림을 사실은 푸틴보다 그리는 겁니다. 냉철하게 공격합니다. 전 세계와 싸울 태세를 갖추고 밀어붙이는 겁니다. 푸틴의 요구는 두 가지였죠. 이 우크라이나를 중립지대화 시켜라. 나토에 가입하지 말라는 겁니다. 나토에 가입하려면 최소 10년 소요됩니다. 10년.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수용할 수 있는 말입니다. 나토에 가입하지 말라는 말. 그러니까 젤렌스키와 그의 참모들도 아, 그럴 수 있다. 다른 대안을 내놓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푸틴의 요구가 뭔지 한번 딱 두 가지인데, 그 다음에 뭐였냐면 영토를 요구한 겁니다. 어느 지역이냐면 이 크림반도. 2014년도에 러시아가 합병을 했는데 합법적으로 달라는 겁니다, 이제. 그리고 돈바스 지역에 있는 두 개의 그 자치구에 대해서 자치 정부를 허용해라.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러시아 땅으로 만들겠다 이 얘기입니다. 이제 여기서 지금 우크라이나가 그럴 수 없다고 지금 버티는 것인데, 저 같으면 즉시 주겠습니다. 주고 러시아 군대 다 철수시키고, 그 다음에 자기가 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어쨌거나 지금 이렇게 팽팽히 맞서고 있는데 3차 세계대전 얘기 어디서 나왔냐 하면 지금 러시아군이 기동을 못하고 있죠. 도시로 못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제가 처음부터 포위하라 그래서 푸틴이 제 얘기를 처음부터 들었으면 전쟁이 쉬웠을 텐데, 지금 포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쪽에 이렇게 키운데 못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서측방은 어느 정도 했는데 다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는 것이고, 이 지금 전방, 그러니까 동측방하고 북쪽에서 내려오는 군대도 수도로 향해서 달려가고는 있는데 아직은 완전한 포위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의 수도에는 서방이 제공하는 강력한 대전차 화기, 지대공 미사일, 식량, 기타 유류, 뭐 탄약 이런 것들이 계속 보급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는 도시를 점령한다는 것은 쉬운 게 아닙니다. 평원을 점령하기는 쉽죠. 부대수가 많기 때문에, 화력이 세기 때문에. 도시는 건물 자체가 장애물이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가지 그 요소 중에서 사실 푸틴의 의도는 처음부터 제가 추정했던 것과 똑같습니다. 오늘 영국의 어떤 예비역 장군이 푸틴의 의도를 얘기했어요. 자기 생각에 푸틴의 의도는 이럴 것이다. 그게 뭔지 압니까? 지난 시간에 제가 얘기했죠. 남쪽 지방에 있는 여기 오데사하고 이쪽에 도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아직 러시아가 공격 중인데 남쪽 지방을 이렇게 러시아가 차지함으로써 부동항을 가지려고 한다. 예, 저보다 한 이틀 늦었어요. 그 영국의 그 예비역 장성이. 예, 의도가 보이는 겁니다. 부동항을 가진다는 말의 의미가 이게 전체 러시아 땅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쪽 크림반도를 포함해서 이것이 전부, 이게 전부 러시아 땅입니다. 이게. 그럼 언제든지 여기를 통해서 육지에 있는 러시아군의 전투력을 또는 경제력을 외교나 이러한 힘을 전 세계로 뜯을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우리가 보는 게 뭐냐면 흑해와 에게해와 지중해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직접적인 전투력을 투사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는 겁니다. 바다를 통해서. 전쟁을 할 때는 바다도 하나의 영토입니다. 육지와 똑같은 겁니다. 하늘도 똑같은 것이고. 만약에 이게 열리지 않으면 이스라엘은 이쪽을 비워두고 공격해서는 러시아의 승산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푸틴의 의도는 명확합니다. 이 영토입니다. 중립국화는 이미 이쪽 그 우크라이나 정부에서 거의 대부분 수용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겠다고 얘기한 겁니다. 영토 문제를 가지고 조율을 하고 있는데 이 전투기가 28대가 폴란드에 있는 미그 29 전투기입니다. 이것을 미국에서 F-16 전투기로 받으면 폴란드는 이것을 우크라이나에 제공하겠다고 한 겁니다. 아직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들어가면 푸틴은 폴란드 너가 전쟁에 개입한 것으로 간주하고 공격하겠다고 얘기한 겁니다. 근데 폴란드에는 미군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근데 푸틴은 만약에 미군에게 먼저 어떤 공격을 하지 않을 겁니다. 자기가 질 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미 보이는 겁니다. 예, 푸틴의 의도가 정확하게 남부 지역만 내주면 됩니다. 그 두 개 지역. 제 생각에는 수도가 일주일 내에 함락이 되든지 그렇지 않으면 이쪽 지역에서 러시아군이 영토를 달라는 것에 우크라이나가 손을 내주고 전쟁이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3차 대전으로 확대되지는 않습니다. 폴란드에는 한 개 사단이 있습니다. 82 그 공정사단이 미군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상당한 전력입니다. 러시아의 20만 대군이 어렵습니다. 지금 전투하는 걸로 봐서는 예, 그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공부할 걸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러시아가 저렇게 전쟁을 통해서 어떤 준비가 끝나면 우리가 보고 있는 게 외교적인 준비라고 그랬죠. 국외 전쟁을 위해서. 예. 그래서 이것도 역사의 일부로서 전투를 하고 있는 겁니다. 푸틴은 잘 모르지만 큰 그림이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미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인지를 다 예언하고 계신데.